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찾는 상인과 같다. 그는 값진 진주를 하나 발견하자 가서 가진 것을 모두 처분하여 그것을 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소서 성령님. 휴가들 많이 가셨나봐요. 수요일날 미사 적어졌네. 연중 제 17주간 수요일입니다. 지난주 복음이랑 같은 복음이어서 어떻게 제 해석을 또 한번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썼던 강론을 한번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그때 있었던 매일미사책에 마르틴 부버가 인간의 길이다 라는 글에서 쓴 게 있어서 한번 읽고 시작해 볼까 합니다. 보배를 찾을 수 있는 곳은 다름 아닌 바로 그곳이다. 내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환경, 내게 운명으로 주어진 처지, 날마다 내게 생기는 일들, 날마다 나를 부르는 일들이 나의 주요 소임과 내게 가능한 실존의 성취를 내포하고 있는 것이다. 보물을 찾는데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어디론가 멀리 떠나가거나 특별하거나 새로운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머물러 있는 지금의 일상생활의 그 순간들 안에서 찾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의 이 순간 안에 과연 내가 찾아야 될, 내가 성취해야 될 보물이 어디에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겠죠. 결국에 내 안에서 찾아야 될 보물은 내 삶의 그 가운데 지금 이 순간 존재한다라는 것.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내가 지금의 삶에서 그것을 찾지 못한다면, 내가 지금 이 순간 그것에 대해서 찾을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다면 어떠한 경우에 있어서도 찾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 주일날 복음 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밭에 묻혀져 있는 보물, 감추어져 있는 보물이었죠. 그 감추어져 있는 보물을 어떻게 해야 된다? 애써 찾으려고 노력해야 된다. 밭을 갈아서 그 밭 안에서 찾은 보물을 얻기 위해서 내가 애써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죠.
진주를 발견한 상인의 모습, 이미 진주를 많이 갖고 있었을 거예요. 계속 돌아다녔으니까. 그런데 어떻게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진주를 다시 팔아서라도 더 큰 진주를 얻으려고 하고 있는 모습들. 단순히 애써 찾는 모습만이 아니라 어떤 모습입니까? 지금보다 더 나아가려고 하는 모습들, 더 바뀌려고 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오늘 복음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우리의 삶 안에서 늘상적으로 여러분들 결단이 필요합니다. 근데 뭐 이렇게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뭐 돈 내란 얘기 아닌데 결국에 인상을 쓰면서 이렇게 강론을, 에? 얼굴이 인상들이 이렇게 굳어 있어. 왜 이렇게 굳어 있어요? 에? 뭐라고요? 아, 제 말에 집중하느라고? 아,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 진주가 됐던 밭에 묻혀있는 보물이 됐던 명확하게 하느님 나라라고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말 그대로 내가 애써 찾으려는 노력과 내 모든 것을 바꾸어서 더 나아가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럴 때 내가 하늘나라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 조금 더 나아가 보면 어떻게? 그렇게 노력하지 않으면, 그렇게 변화되려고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이다? 밀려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는 내가 선택했다고 해가지고 그 자리에 늘상적으로 머물러 있는 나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 나라 역시도 내가 세상 안에서 삶을 살아가듯이 쭉 흘러갈 때 나 역시도 거기에 발맞추어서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려고 애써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걸 우리에게 정확하게 직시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유명한 일화 있잖아요. 어떤 왕이 큰 진주를 하나씩 나눠주고 신하한테 나눠주고서 가서 이거를 팔아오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떤 신하는 사과 장수한테 갔더니 사과 2개 줄 테니까 나한테 팔으라고. 어떤 사람은 농사꾼 농부한테 갔더니 내가 쌀 한 가마니 줄 테니까 팔으라고. 어떤 사람은 보석상한테 갔어요. 그랬더니 내가 가지고 있는 보석 다 줄 테니까 팔으라고. 알아볼 수 있는 사람만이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같은 걸 봤어도 내가 알아볼 수 있을 때 알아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제 제가 잠깐 그 소년심판이라는 넷플릭스 드라마를 하나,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단막으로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어제 본 게 뭐 그 답안지 유출, 시험지 유출 된 그 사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딴 거보다도 그 엄마가 그 답안지 유출 그 사건에 관련된 아이의 엄마가 와가지고 막 판사한테 걔네들이 공부를 못해서 답안지가 필요했는지 아냐, 그게 아니라 그거 알고 나면 딴 걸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된 거 아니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를 들으니까 아, 숨 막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렇다며요, 정말. 예? 그래서 말 그대로 대학에 갈 수 있는 진짜 몇백 가지의 길이 있다. 그 길을 갈 수 있는 거, 그게 왜 만들어졌느냐? 단순히 공부만 열심히 해서만 대학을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이들을 위해서 더 시스템적으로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 놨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어떻게? 돈이 있고 말 그대로 집안이 되는 사람만이 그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시도해 볼 수 있게 되어 있는 상황. 공정하려고 만들어 놨는데 공정하지 못한 걸로 더 가버리고 있는 어떤 부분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이 지속적으로 변질되어 가고 있는 오늘날의 사회가 마치 공정한 것처럼 이야기되어지고 있는 사회들. 내 아이들의 일이라면 하느님 따위는 필요 없어. 예수 그리스도 따위도 다 소용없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오늘날의 현실들. 이것에서 과연 벗어날 수 있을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김혜수 참 대단해요. 그 나이 먹어도 이쁘긴 하더라고요. 딱 얘기하잖아요. 자기 이 상관한테 당신의 목적이 얼마만큼 숭고했는지 잘 안다. 그런데 수단이 변질되면 그 목적도 훼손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재미있는 이야기 한번 해볼까요? 성당, 최근 2000년 이후에 대전교구에 지어진 성당이 70개가 넘어요. 성당 왜 지었을까요? 대전교구에 한 140개, 150개 성당이 있으니까 성당을 왜 지을까요? 우리가 대단히 잘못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당을 짓는다고 하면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짓는 걸로 <laughs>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성당을 짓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회의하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웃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뭐 음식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공간을 짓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의 성전을 짓는 거잖아요. 그렇죠? 솔로몬이, 다윗이 무엇을 지으려고 했습니까? 하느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했잖아요. 다윗에게 하느님의 다윗이 그 어마어마한 왕이 제가 당신의 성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네 따위가 내 성전을 짓겠다고 하는 말이냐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서 다윗 왕, 그 어마어마한 왕이 있을 때 오히려 하느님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장막 안에, 천막 안에 계셨어요. 그에 반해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졌었던 솔로몬 때 어마어마한 성전이 지어지는 거죠. 성전을 건립하는 이유는 하느님을 위해서 우리가 건립하는 거죠. 처음 들어보세요? 이게 원칙이었어요. 이게 목적이었어요. 네? 교회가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느님과의 나와의 관계성, 내가 하느님한테 무언가 기도하기 위해 교회가 있는 게 아니죠. 그 이전의 목적이 있죠. 그런데 어느 순간엔가 우리가 성당을 짓는다라고 하면 하느님의 성전이 아니라 우리 동네 성전, 우리 나의 성전, 우리 공동체의 성전이라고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변질되어 버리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편한 거, 좋은 거, 안락한 거, 이쁜 거, 아름다운 거. 금으로 만든 감실을 만들면 그 안에 계신 하느님은 훌륭합니까? 아니죠. 그런데 어떻게 금으로 만든 감실을 만들면 보기에 좋고 멋있어 보여. 와, 여기 성당은 예술작품 감실이 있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건 누구요? 하느님이 아니라 우리요. 그러다 보니 그런 형태의 부분들로 자꾸 변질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괜찮아요. 둔산동은 성당도 없으니까. 바뀌어야 되거든요. 달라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꾸만 그런 변질되어지는 쪽으로 주로 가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삶 안에서도 오늘 복음은 대단하게 우리가 좀 새겨들어야 될 부분이 아니겠는가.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여러분들은 정말 우주 역사를 통틀어서 유일하고 고유한 분들이거든요. 하느님의 선물이 여러분들 안에 온전히 숨겨져 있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내 안에 있는 보물을 찾는 것들을 자꾸만 미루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 자꾸만 그만두려는 경우들이, 자꾸만 여기까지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긴다라는.
그러면서 잘못되어진 방법들 혹은 정말 예전의 방법들을 추구하면서도 이 정도면 됐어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밭에서 발견하는 보물, 그 진주를 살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지금 안에서의 내 이 방법들을 늘상적으로 되돌아보고 성찰해야 되지 않겠는가. 지금 내가 그 밭에 있는 보물을 사고 있는 방법이 혹시 너무나 오래되어서 변질되지 않았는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시고 열심히 하고 계시고 정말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정말 매일 미사 안 빠지면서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노력하고 계세요. 그런데 거기에 만족하는 순간 변질되게 됩니다. 그래서 늘상적으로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오늘 하루 정도는 내가 기도 중에 하나님께 깨어서 당신을 찾는 방법, 오늘날 시대에 걸맞는 당신을 찾는 방법, 그것을 한 번쯤 알려달라고 청하는 기도 해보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